신호에 따라 좌회전하는데 맞은편에서 우회전해 오는 차와의 사고 많이 일어납니다. 우회전하는 차는 신호에 따라 직진 또는 신호에 따라 좌회전하는 차에게 방해되지 않도록 해야 되죠. 그리고 우회전은 제일 바깥 차로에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천천히 서행으로 우회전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차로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그럼 4차로로 가야 되는데 뭐 3차로로 쑥 들어온다, 2차로 쑥 들어오는 그런 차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 사고 블박차의 잘못이 있을까요? 같이 한번 보시죠. 블박차는 신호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좌회전할 겁니다. 자, 빨간불에 신호 대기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신호가 이제 바뀔 때가 됐습니다. 신호가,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좌회전 해 갑니다. 좌회전해 가는데 저쪽에서 우회전 들어오는 차가 이런 블박차는 여기서 신호에 따라 좌회전하면서요. 좌회전하면서 저 차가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느낌이 이상해요. 그래서 빵 하면서 멈췄는데 상대차는 블박차 없었으면 더 갈 것 같아요. 기세가 여기까지 가려는 기세 같아요. 지금 부딪혔으니까 여기죠. 다시 한번 보시죠. 블박차 좌회전 들어가죠. 아마 블박차 없었으면 저 2차로나 1차로까지 가려는 듯한 그런 태세였는데요. 이번 사고 과실비를 몇 대 몇이어야 되겠습니까? 블박차가 위험해서 멈춰주기까지 했는데 저 차는 저렇게 빠르게, 블박차는 좌회전 마치 이제 쭉 빠져나가려고 탄력 붙는 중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대차를 보고 멈춰줬어요. 상대차는 우회전하려면 제일 바깥 차로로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서행으로 우회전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달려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좌회전차, 블박차의 집이에요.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에 남한테 그래 내가 없을 땐 너 들어와도 돼. 그런 뜻이에요. 내가 없을 때는 우리 집에 잠깐 거기서 좀 비 올 때 좀 비를 피해도 돼. 이런 정도지 들어서 살으라는 게 아니에요. 내 집에, 내 집. 내 집에 나한테 지장만 안 주면 그래 내 집 잠깐 잠깐 이용해도 괜찮아. 하룻밤 묵고 가도 돼. 그런 뜻입니다. 근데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해요. 그리고 객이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갖다 빼내려고 저렇게 들어오면 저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번 사고 2차 100% 해야 된다는 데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2차 100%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보험사에서는 80대 20 얘기한답니다. 블박차 20%랍니다. 볼까요?
블박차, 80대 20으로 밑에 나오던데. 네, 5월 26일 날 일어난 사고인데요. 저한테 과실이 잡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100대 0입니다. 100대 0. 다만 일부 판사들은 참 시비 아닌 시비를 거는 경우 있어요. 뭐냐면요. 블박차가 좌회전할 때요. 블박차 좌회전할 때 좌회전 차로가 하나죠. 하나에서 좌회전합니다. 유도선을 따라갑니다. 유도선을 따라서 좌회전 빨리 하세요. 빨리. 유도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 유도선을 살짝 벗어나죠? 벗어나서 여기에서, 네, 유도선대로 갔으면은 유도선을 보시죠? 유도선대로 갔으면 어딜까요? 이렇게 2차로 갔어야 되는데 너 왜 3차로로 가려고 그랬느냐? 그걸 꼬투리 잡는 판사가 있을까요? 자, 유도선대로 갔으면은 좌회전 이렇게 해서 유도선 이렇게죠? 이렇게. 근데 왜 요 3차로로 올라 그랬느냐? 이 3차로로. 상대차가 4차로 가야 되는데 3차로 온 것도 그게 잘못이지만 너도 유도선 따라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한 칸 한 칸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그렇게 시비 걸 판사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2차로를 안 가고 유도선대로 갔으면 2차로 가야 되는데 왜 3차로 갔느냐? 그래서 블박차 잘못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판사가 있다 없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답변했느냐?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저는 블박차 잘못 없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가끔 이상한 <laughs> 판사들이 유도선을 따라 좌회전하지 않고 왜 한 칸 올라가려 했느냐 하면서 10% 잡으려 할 위험성도 일부 있습니다. 양쪽 보험사 몇 대 몇 주장했나요? 근데 상대측 보험사 80대 20 주장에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이미 마무리가 됐네요. 제가 마무리 아직 안 됐군요. 제가 자차도 가입 안 되고 당장 목동 당하는 것이 아까워서 합의를 보게 됐습니다. 근데 상대 운전자가 대인 접수 요청해서 저도 같이 대인 접수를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아직까지 합의는 끝난 게 아닌데요. 예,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이번 사고 100대 0이면은 내 차 보험료 할증되면 안 되죠. 80대 20은 내 차 고치는 데는 80대 20으로 마무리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대물에 대해서는. 근데 대인, 이거요, 버티세요. 저는 100대 0이 옳다는 생각입니다. 상대편 대인 해주면은요, 내 차 보험료 할증돼요.
한 20 내 30% 할증돼요. 그럼 1년에 한 4, 50만 원. 지난번에 보니까 누가, 그건 참 저 영업용 차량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승용차 보험료가 평균 한 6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0, 70만 원. 6, 70, 1년 보험료가요. 물론 비싸면은 자차까지 하면 더 비쌉니다만은. 그러면은 6, 70만 원이면은 한 소나타 정도, 중형차 정도일 때 6, 70만 원 이런 것 같아요, 평균. 저 무사고 이제 되고 그러면 몇 년 되면요. 그러면 1년에 30%면 한 20만 원, 3년이면 60만 원. 제가 볼 땐 100대 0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